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우리 고린도후서 5장 우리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10절 우리는 함께 우리 한 목소리로 조금 길지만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5장 1절부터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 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이렇게 입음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직 덧입고자 함이니 죽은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며 몸에 거할 때에는 주와 따로 거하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어떤 사람은 인생을 드레스 리허설이라고 합니다. 우리 드레스 리허설은 본 그 경기나 또 본 공연이 있기 전에 본 거와 같은 세팅을 다 갖춘 상황에서 진짜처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메이크도 하고요, 조명도 준비하고 음향도 준비하고 소품도 다 준비되고 진짜 하는 것처럼 하되 진짜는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우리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진짜같이 합니다. 그렇지만 진짜는 아닙니다. 그것을 오늘 바울은 텐트와 하나님이 지으시는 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텐트 요즘에 그램핑 이런 게 많이 유행이 돼가지고 텐트도 옛날 텐트 같지 않고 아주 럭셔리한 아주 좋은 텐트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텐트 그 레벨이 올라가고 있죠. 안에 멋진 것들로 꾸며져 있는 텐트도 많고요. 근데 제가 정말 세상에서 가장 좋은 텐트 이런 거를 인터넷으로 찾아보면 텐트가 그렇게 좋다기보다는 하나님이 만드신 어마어마한 좋은 자연에 있는 텐트 사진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포인트가 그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이 인생은 텐트와 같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무너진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그냥 파괴해버린다는 표현보다는 텐트를 접는 표현이 가깝습니다. 우리가 있는 이 인생은 언젠가는 접어야 되는, 바람이 심하게 불면 날아갈 수도 있고, 또 비가 심하게 내리면 물이 셀 수도 있고, 뭐 곰이나 우리 들의 짐승들이 닥쳐오면은 찢어질 수도 있고, 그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인생 텐트라고 표현을 한다는 것이죠. 일시적이고 진짜 집이 아니라 어딘가에 움직여서 치고 또 접을 수 있는 그런 것. 이것이 인생이라는 것. 이거와 대비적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건물이라고 표현하는 진짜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않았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사람의 기술이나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지으시는 나라이자 또 우리의 처소가 됩니다. 이게 무엇을 뜻합니까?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가 드러나는 곳이라는 것이죠. 건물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그냥 장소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처소라고 이 바울의 말을 쓰자면 우리가 거하는 곳, 우리 그 장소만이 아니라 그 공간, 그리고 그곳에서 지내는 시간, 그리고 그곳에서 함께하는 사람들, 추억들, 이런 것들이 모두 합쳐져서 인생을 이야기하는 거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일시적인 이 인생 가운데는 신음소리가 그리고 탄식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언젠가 떠나갈 수밖에 없는, 언젠가 접어야 되는, 그래서 부족함이 많고 연약함이 많고 그 텐트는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여기저기 필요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처럼 이 인생길을 살아갈 때 문제가 다 해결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것이 해결이 되고 이곳이 건물과 같이 정말 진짜 같은 곳이 돼버린다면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처소, 우리의 이 땅에 있는 텐트, 이것은 언젠가 없어지는 것처럼 부족함이 너무나도 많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인생길을 살아갈 때 탄식할 수밖에 없고 신음소리를 낼 수밖에 없고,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살려주시옵소서, 빨리 주님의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간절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간절히 사모하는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이죠. 우리가 갈망하고 우리가 원하고 우리 이 텐트가 아니라 지금의 인생이 아니라 진짜 주실 하나님의 건물을 열정적으로 찾고 찾고 찾는 그 모습이 믿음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건물을 이야기하면서 바울이 입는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옷을 입는 것이죠. 우리가 건물을 입는다는 표현이 참 특이한데요. 우리 건물은 하나님의 임재 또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내기 때문에 풀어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입는 것으로 연결됩니다. 우리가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시인하면 우리의 정체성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입는 옷이 완전히 달라지고 우리의 status가 달라지고 우리의 인생이 다른 길을 걷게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텐트를 벗고 하나님이 주시는 옷으로, 진짜 주님이 만드신 옷으로 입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가장 원하는 것, 우리가 갈망하는 것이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살아가실 때 우리 하나님의 성도들이 있어야 될 곳은 주님의 임재 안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그것이 우리의 처소가 될 때 주님과의 관계, 주님과의 시간, 주님과의 추억을 쌓아가고 믿음의 삶을 이 땅 가운데서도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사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 이사하는 사람은 지금부터 갈 곳을 준비할 것입니다. 이사하는 사람이 투자하는 것이 있다면 이제 앞으로 들어갈 곳에 어떻게 꾸밀까? 뭐를 놓을까? 어떤 색깔로 할까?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지 이제 놔두고 갈 집에다가 투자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아, 내가 여기서 오래 살았는데 좀 もったいない. 아, 아깝다. 그러니까 가기 전에 내가 완전 새 집으로 만들어 버려야지. 여기다 더 투자하고 여기다가 새 가구를 놓고 새 가전제품을 놓고 그러다 보면은 진짜 가야 될 곳에 사용할 능력이나 재질 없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이 인생이 텐트와 같다. 또 우리가 바라봐야 될, 믿음으로 볼, 기대할, 갈망할 것은 진짜 건물이다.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3절부터 5절을 함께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비교하면서 바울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원전부터 있는 계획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5절. 4절을 보시면 이 장막을 벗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라라고 이야기하면서 3절에 벌거벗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지금까지 1절에서 2절에서 얘기한 거를 우리가 감안한다면 빨리 이 장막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거를 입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바울의 표현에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의 사명감이 담겨져 있고 바울의 이 땅에서의 삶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텐트를 벗는다. 이 표현은 우리의 이 고통, 이 삶에 억누르고 있는 짐, 무거운 짐들, 우리의 멍에와 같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우리 정말 이 인생길을 걸어가기가 너무나 어려운데 이거를 빨리 벗어버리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싶고 약속의 옷을 입고 싶고 하나님의 건물에 빨리 들어가고 싶고 우리 하나님 거를 빨리 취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문제에서 해결받고 우리의 이 고통에서 해방받고 빨리 주님만 찬양하고 주님만 기뻐하고 주님만 예배하고 그런 천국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고 싶은 게 우리의 속사람이라는 것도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이 옷을 입는 이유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갈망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이고 영광의 옷이고 하나님이 만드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입는 것일 텐데 그 이유가 그냥 내 이 힘든 거를 벗어나기 위함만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이 3절에 있는 벌거벗었다라는 표현에 나와 있습니다. 벌거벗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예복을 예비하지 않고 우리 밖으로 내쫓긴 바 되어 계속해서 울고 이를 가는 사람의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질 때 분명히 우리가 이 옷을 벗는 것이 좋은 것이고 우리 하나님의 나라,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이 약속일 텐데 근데 그 가운데는 벌거벗은 사람처럼 수치를 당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본문 10절 후반부에 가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 우리 주님 앞에 정말 내가 한 행동에 따라서 주님께서 상을 주시는 내용으로 연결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벌거벗은 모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진정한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의 능력이나 노력이 아닌 사람의 손으로 의한 것이 아닌 하나님이 세우신 그 영원한 나라, 영광의 나라, 우리 하나님 그 임재가 가득한 나라, 그것을 내가 입을 때에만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게 되는 그 모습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주님 앞에 설 때 벌거벗은 몸으로 서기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영광의 옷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옷으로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게 바울이 이 옷을 입고 싶은 진짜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 이 땅 텐트 얘기로 돌아가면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부서져갈, 언젠가는 썩어져갈, 언젠가는 날아갈 것, 언젠가는 접어야 되는, 그러기 때문에 너무나 limitation이 많고 너무나 아픔이 많고 너무나 슬픔이 많고 너무나 상처가 많고 살기 어려운 이 인생, 그냥 이거 덜어주세요가 아니라 예수님의 압도되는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하신 사랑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성령의 임재로 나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덧입히다는 말이 지금 입고 있는 옷 위에 또 입는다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이거 다 그냥 없애버리고 그냥 하나님 걸로 주세요가 아니라 내 상처, 나의 아픔, 나의 고통, 나는 이해하지 못하는 이 인생길 가운데 일어나는 수많은 문제들, 하지만 이것이 주님 손에 들려진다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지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덮어주신다면, 그리고 그 십자가의 죽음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부활의 능력으로 나에게도 그 옷을 입혀주신다면, 우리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으로 덮어주신다면 그 어떤 상처도 그 어떤 문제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현장으로 바뀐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면 그 어떤 것도 자랑거리가 되고 간증이 되고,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살리셨고, 주님이 이렇게 일하셨고, 주님이 이렇게 나를 인도하셨고, 주님이 역사하셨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나의 사명으로 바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그냥 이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옷을 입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백하는 바울의 고백이 아닐까요? 이번 한 주 우리 주님께서 입혀주시는 이 의의 옷, 영광의 옷, 주님만이 만드시는, 주님이 만드신 이 옷을 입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증을 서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을 위해 주신 보증이 성령님이라시는 거죠. 우리 집을 살 때 보증금이 필요합니다. 우리 일본어로는 아타마킨, 영어로는 down payment라고 하는데요. 그 down payment를 함으로써 이 집을 내가 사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down pay가 돼야 그 다음이 진행이 됩니다. Down pay 안 하고 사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전 금액을 다 갚아나가야 되기 때문에 힘든 것이죠. 그래서 down pay를 하면 할수록 나중이 쉽습니다. 그게 집을 사는 방법인데요. 우리 영원한 집을 하나님께서 지금 예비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텐데 down pay가 이 보증이라는 단어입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우리가 장차 얻을 하나님이 친히 만드시는 영원한 영광이 가득한 이 건물을 상속받을, 기업으로 받을 우리들에게 보증이 되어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보증금을 내면 낼수록 나중에 쉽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신앙생활이 즐겁습니다. 우리가 보증금 아껴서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냥 내 방식대로 구원을 이루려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땅에서 성공해 보려고 안간힘을 다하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두 팔, 두 손 다 들고 주님, 내가 진짜 나의 생명 다 주님께 바치오니 성령님이 나의 down payment가 되시오니 하나님, 내가 주님께만 올인하겠습니다. 성령님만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주의 음성만 듣고 나아가겠사오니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의 신앙생활이 주님과 진정으로 동행하기 때문에 즐거운 처소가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의 바울의 고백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6절에서 10절 마지막 부분에 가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인생이 나의 사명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주신 그 은혜, 그리고 부활해 주셔서 우리에게도 그 부활의 옷을 입혀주신다는 약속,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지금 예비하시는 처소가 있고 우리를 반드시 데리러 오신다라는 그 약속, 희망, 이것을 확실하게 믿는 것이 하나님의 진실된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닐까요? 이것이 다들 아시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이 하지 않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는 항상 담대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성령님을 우리를 담보로 주셨으니까 우리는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이 인생길을 정말 담대하게 신앙생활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바울은 두 번이나 강조합니다. 우리 성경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한 번만 적혀 있어도 진실이고 진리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멘. 하지만 두 번 반복한다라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게 아닐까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이 신앙생활을 할 때 담대하게 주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 나는 오늘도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나라를 상속받을 주님의 약속을 확실히 믿고 주님께서 보증 서주시니 이거보다 더 큰 확신이 어디 있습니까? 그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보이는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믿음에 기반을 두고 말씀 위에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 우리 아까 포인트로 조금만 돌아가겠습니다. 지금은 주님과 떨어져 있지만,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지금 이 장막에 살고 있는 이 상황이 그냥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확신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버지를 떨어져 이제 혼자 홀로 서기를 시작하면 외롭습니다. 재정적으로도 시달립니다. 많은 문제, 역경에 들이닥쳤을 때 나의 힘으로 막 이제는 이겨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 곁을 떠나면 힘들구나, 고생 시작이구나, 이런 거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이 텐트에서의 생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처 입고, 그래서 이 삶의 짐의 무게에 견디지 못해서 때로는 쓰러지고 넘어지고 포기하고 싶고 울고 싶고 너무나 외롭고 힘들고 아프고. 그런데 우리가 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확신하는 것이죠. 이 모든 어려움이, 이 환경이 나와 아버지와의 관계를 끊을 수 없다는 것을, 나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지금 내가 이 텐트 생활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지금도 날아갈 것 같이 너무나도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나의 최후는 하나님의 건물 안에 사는, 하나님이 만드신 영원한 나라에 사는, 영광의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그것이 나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것이 확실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면 아버지 되신 좋으신 아버지가 응답해 주시는 거죠. 역사해 주시는 거죠. 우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의 상처가 도리어 나의 자랑이 되고, 나의 아픔이 도리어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장소가 되고, 내가 부족한 것이 도리어 하나님의 능력이 돼서 드러나고. 그래서 바울이 기도했습니다. 세 번이나. 하나님, 이 가시가 너무 아픕니다. 이거 덜어주시면 더 잘할 것 같은데, 나에게 허락하신 이 사명 더 잘 감당할 것 같은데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아니, 너에게 준 은혜가 족하다.
바울이 이거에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죠. 아, 그렇구나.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거 어차피 다 어렵고 힘들고 그냥 텐트. 근데 이 가운데 내가 영광의 길을 걸어갈 방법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구나. 내가 눈에 보이는 것 아니라 눈에 안 보이는 것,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굳건히 서서 오늘도 담대히 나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위해서 전진할 때 하나님께서 잘했다, 충성된 종아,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구나. 그래서 바울이 믿음을 경주로 표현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시는 그 골 라인까지 나는 달려간다. 계속해서 달려간다. 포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하는 게 아닐까요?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 개개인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을 하든 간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어떤 일을 감당하든 간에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면, 우리가 담대히 주님의 말씀 위에 서서 오늘도 전진하며 이 믿음의 경주를 달릴 수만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예비하신 어마어마한 상급을 내려주시리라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압도당할 때, 우리가 뭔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늘부터 내려오는 이 주님이 친히 만드신 옷으로 입힘을 받을 때 우리의 모든 것이 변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텐트에 머물러 있던지 영원한 곳에서 머물러 있던지. 그러니까 이 땅에 살거나 우리가 죽고 주님의 나라 가서 영원히 하나님과 사는 그곳에서나 우리의 목적은 변치 않습니다. 이 땅에서도 이 땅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라는 것. 이거는 영원한 나라에서도 지금 텐트 생활하는 이곳에서도 마찬가지라고 바울은 고백하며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도 우리의 방향성, 우리가 가고자 하는 목적, 목표지 언제나 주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은 드레스 리허설이라고 누가 그랬습니다.
우리 본 경기 또 본 그런 그 본 시합, 그 다음에 본 이런 우리 연극 이런 거를 최후에 진짜처럼 준비하기 때문에 긴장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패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다 준비돼 있은 상태에서 그 리허설에 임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텐트의 삶을 살아갈 때 긴장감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거룩함을 추구하는 긴장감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처럼 임해야 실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도 우리 바울의 고백처럼 그냥 막 벗어지고 없어지고 그냥 아무 의미 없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의미가 있고 이 땅에서 우리가 예행 연습이니까 정말 잘 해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더 큰 포인트는 어디까지나 리허설이라는 것이죠. 혹시 리허설에 목숨 거는 선수가 있다면 잘못된 것입니다. 왜? 정말처럼 진짜처럼 해야 되는 거는 맞지만 리허설 때 기록을 세웠다고 본 경기에서 기록 못 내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열심히 사는 거 중요하지만 우리의 진짜 바라봐야 될 곳은 영원한 나라, 우리 하나님의 임재 안, 그리고 주님이 만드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곳을 향해서 우리가 거기다 목숨 걸고 오늘도 전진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나라가 오늘 말씀에 보면 1절 2절에 현재 진행형으로 써 있습니다. 이 텐트도 현재 진행형이지만 하나님이 친히 만드시는 나라가 지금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 바로 이 자리에 세워질 수 있고, 지금 우리가 믿음으로 볼 수 있고, 지금 우리가 믿음으로 만질 수 있고, 우리가 지금 바로 경험할 수 있는 나라라고 이야기하고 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을 뜰 때 하나님의 나라가 죽고 가는 곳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임재를 경험하며 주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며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주님의 약속을 경험하며 주님의 성령을 경험하며 주님의 동행을 경험하는 그런 축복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자리, 주님의 통치가 임하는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이번 한 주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우리의 간증이고 이것이 우리의 찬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며 주님께 기쁨이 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힘들고 아프고 어렵고 삶의 짐은 여전히 있지만 텐트 생활이 끝나는 그날, 우리가 이 경주를 믿음으로 달려간 그 골라인에서 우리 주님께서 예비한 어마어마한 축복이, 하나님의 친히 만드신 나라가 우리의 것이 됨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눈을 들게 하여 주셔서 지금부터 그 옷을 입혀주셔서 영광의 옷, 의의 옷 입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열심으로 살아가지만 목숨 걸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목표는 주님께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보증으로 성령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압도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이, 압도되시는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압도되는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이 우리의 모든 아픔과 우리의 모든 질병과 우리의 모든 문제를 덮게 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간증이 터져나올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모든 영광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